무예에서 뭐 이루어지고요. 그리고 이 대우에서 이 대유면은 에서 이제 무예가 일어난다. 뭐 그런 얘기 예, 했었고요. 근데 대유에 보시면요, 제가 하나 좀 수정을 해야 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대유 보시면은 제가 그 주효를 갖다가 그 걸부 뭘로 했던 것 같습니다. 5번에. 예? 대유에 보면은 그 제가 한번 그렇게 기억하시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그 주요 얘기를 쭉 하면서 나도 틀릴 수 있다. 그걸 계속 강조했었어요. 근데 사실 내가 틀렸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의를 하다가 했는데 그걸 또 두 번 반복할까봐 못했어요. 그래서 집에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그게 틀렸습니다. 제가 틀린지 알고 있었는데 강의를 그때 그게 대강 넘어갔어요. 근데 그게 5번이 아니라 그 6번째입니다. 6회에 보면은 그 자천 뭡니까? 우지 이거예요? 자천 우지죠.
예.
그 책이 멀어가지고 갈 수가 없네요. 제가. <laughs> 자천 우지인데 사실 이걸로 제가 찍으려고 그랬었는데 이게 너무 커가지고 이 뜻을 내가 정확히 대유의 뜻을 제가 몰랐어요. 모르는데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근데 이 말은 어디서 나온 왜냐면요. 이거는 그 개설전에 가면 이 얘기가 나옵니다. 공자가 이 자천우지 뭐냐면 자 보세요. 하늘은 스스로 움직였잖아요. 스스로 움직인다고 하늘은요. 그리고 스스로 움직이는 자를 돕는다 이 말이 돕는다 이거죠. 그러니까 왜냐면 제가 늘 강조하는 거잖아요. 하늘이 움직이는데 하늘은 그냥 자기가 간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길을 가는데 스스로 가는 길을 내가 따라가는 자가 하늘이 날 도와준다는 거죠. 제가 계속 늘 강조하는데 이 말이에요. 근데 이게 이제 뭐냐면 이게 이제 보니까 동인하고 이 대우들은 전부 그 울타리 벗어난 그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동인에서 하나 묻혔으면은 이 대우는 사람이 안 되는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반대로. 근데 얘는 이 대우는 반대로 이 한계 넘어선 그 얘기를 하고 있다고요. 이 동인은요. 그래서 이 동인도 보면 이 제일 꼭대기 상효에서 주여가 되죠. 동인도. 그렇잖아요. 뭐죠? 주여?
동인
예? 예. 맨 위에서 교가 이루어진다는 거죠. 원래 이 교라는 것이 중간에 이루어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끝에 이루어진다는 거죠. 끝에, 이 끝에 이거 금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죠. 끝에 울타, 여기서. 그래서 여기 교에서 동인이 된다는 거죠. 사람이 그러니까 맨 끝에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용처럼, 그러니까 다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끝에서 그 한계를 벗어나는 거죠. 그리고 벗어나서 그 맨 위에 그 정상에 올라가서 하나의 신으로서 따라가는 그 자체가 대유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맨 끝에입니다. 그러면 뭘 가지고 확실하게 이 상효를 갖다가 주여라고 자신 있게 하냐. 네? 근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제 필만 가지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이 상만, 원래는 이 상만 보고 해야 되는 건데, 이 상만 보고 할 능력이 안 됩니다, 제가. 그리고 뭐 쉽지 않기 때문에 어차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 상을 보고 나름대로 성인들이 한 얘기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성인들 얘기 컨닝하는데, 거기 저 자천우지 보면 옆 밑에 상 보세요. 거기 보면 상에 보시면 공자가 뭐라 썼습니까? 시작을 대유라고 해놨죠?
예, 그래서 대유예요. 그게 주역입니다. 예, 그런 식으로 보면 그 효에 보면은 이 주역, 이 제가 찍은 그거는요. 뭐냐면은 그거 잘 보시면은 문왕이 한 얘기를 갖다가 다시 반복을 했거나 아니면 공자가 반복을 아니면 문왕이 한 얘기를 갖다가 주공이 반복을 썼거나 아니면 공자가 반복을 썼어요. 그 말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말이 거기에 있어요. 보면 거기서 대우라 쓴 거 하나도 없잖아요. 지금 초에. 예? 아니 상회. 예, 그런 식입니다. 그런 식으로 제가 다 찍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느낌도 그렇지만은 거의 다 뭐 90%는 다 그런 식으로 써놨습니다. 어른들이 이미 다. 그걸 다시 제가 표현만, 용어만 주역하고 쓴 건데 조금 이따 주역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제가 반복을 나갈 겁니다. 예, 그래서 요게 다시 한번 제가 이거 수정한다고 제가 말씀드리고요. 예. 그리고 이제 이게 13, 14입니다. 그래서 14가 가장 정상에 있는 넘어가는 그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15번은 의외로 우리가 달을 보면 15가 가장 끝인데 15는 의외로 겸입니다. 겸. 그 지상겸 해가지고 맨 꼭대기는 사람은 무조건 낮추는 것이 제일 밑으로 안 내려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내일 위에 있는 사람은 무조건 내리는 겁니다. 무조건. 예. 그러라는 얘기죠. 할 일이 이 겹이 없다는 거죠. 15번에 있는 사람은요. 예. 그리고요, 16번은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예. 이걸 갖다가 16번은 그러니까 뭐냐면 보름달이 됐으면은 다시 이제 줄어가지 않습니까? 이게 16번이에요. 그러면서 다시 줄어가면서 세상을 알려준다는 거죠. 미리 이해한다는 거죠. 그래서 얘가 나오는데, 여기서 하나 재밌는 것은, 다른 데서 있는 다른 데서 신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는 이 예에서는 상제라는 얘기가 등장합니다. 여기 유일하게 이거 하나 등장할 겁니다. 여기. 상제가 등장하면서 하는 데는 다 신에 대한 얘기 뭐 이런 거예요. 신에 대한 얘기들, 이런 얘기들인데, 뭐, 여기서는 상제가 등장합니다. 여기만. 얘만. 그러면서 무슨 얘기냐면, 공자가 나중에 여기 나와서, 얘에서 예시한다는 것은 뭐냐면, 여기서 사람이 출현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천거한다는 그 천자, 이겁니까? 예, 천거한다는, 그래서 그 천거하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 예에서 이제 뭐 천벌 얘기를 했었습니다. 천벌. 그러면서 천벌 얘기, 천벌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이 하늘이 하는, 상제가 하는 일이에요. 얘는 상제가 아래 내리는 겁니다. 내려가지고 이렇게 세상을 변해나가다가 정해져, 이게 변화, 크게 이렇게 변해나간다 하고 미리 예시라고 알려준 거예요. 예. 그래서 나락하는데 사람이 상제가 한 일이기 때문에 이런 세상은 우주는 그렇게 흘러갑니다. 예, 가야 되는 거고요. 여기에 하는데 이건 누가 황제가 시켰지만 황제가 직접 내려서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한다는 게죠. 사람을 하는데 그 사람이 뭐냐면 추천을 받아서 한다는 거예요. 천거가 돼가지고.
실제로입니다, 실제로. 그게 사람은, 그게 뭐, 정해에서도 일반선도 얘기하지만은 세상은 정해대로 그걸 간다. 그렇지 않겠어요, 세상이? 누가 그 뭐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우주라는 건 함부로. 그냥 우주 하는데 그 속에 그냥 따라가는 것이 할 수 있는 길이 아니에요. 거기에서 이 상자하는 일에 그 중에 선택된 사람이, 아니, 선택은 누가 하냐면은 상자가 해요, 선택은. 근데 그 선택은 하지만은 거기에 우리 인간들이 천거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천거는. 그 조건이 많은 사람들이 그 천거가 된다는 거죠. 거기서 사람, 이 상자가 곤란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기본 틀이라고 봅니다. 기본 틀이 이건데, 다시 또 하면요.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 우리는 뭐, 기도를 한다면, 뭐, 기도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 우주의 흐름을 나한테 달라는 거 아니에요? 나한테. 내가, 나한테 맞추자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주는 우주가 도구예요. 내가 도구가 아니야. 내가 우주의 도구가 아니라 우주가 내 도구예요. 내가 잘나고 내가 돈 벌고 내가 잘 행복하게 너 해라. 이 얘기예요. 그런 식으로 기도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대우주가 신경 쓰냐고요? 미안하지만 안 쓴다는 얘기입니다. 예, 제가 볼 때는. 예, 대우주는 대우대로 나간다. 이렇게 아까 얘기했지만 대우주는 대우대로 스스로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 하늘은 스스로 나가는 것 뿐이에요. 예, 이게 나가는 길에 도움이 되면은 이거 따라가면은 살 것이고, 이거를 역행을 하면은 망할 것이고, 뭐 순천자는 흥하고, 이렇게 뭐 그렇게 많이 듣는 얘기 아닙니까? 뭐 절대 그 얘기고요. 근데 이 스스로 순천하는 길인데 거기에 사람이 등장을 한다는 거죠. 그걸 천거를 한다는 거죠. 예. 근데 재밌는 게 나중에 가면 또 여기 보면은 임관에서 이 관 얘기가 나옵니다. 이 관 얘기가 임관 얘기가 나오는데 19번, 20번입니다. 예. 20번 나오는데 이 관에 보면 신도 얘기가 나옵니다. 신도 얘기인데 여기서 보면은 신도 얘기면 부천 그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신도 이 관이라는 것 자체가 신을 세우고 이런 얘기인데 이거는 부천입니다. 그 앞에 그 공자가 한 얘기, 문왕이 한 얘기입니다. 처음에. 예. 이거는 왜 부천이냐면은 이거는 신도 만들고 있는 거는 하늘이 하는 일이 아니라 사람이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사람이 신도 만들고 사람이 한다는 얘기죠. 하늘에서 뭐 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네, 그 얘기입니다. 그런 얘기를 했고요. 그리고 이 천벌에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 이 예에서는 천벌을 과연 천벌이 있느냐 뭐 얘기했을 때, 예, 자 보세요. 이걸 크게 봐서 이 사람이 예시를 해가지고 했을 때 만약에 제가 사냥개 얘기를 했었는데 만약에 이 사냥꾼이 사냥을 해가지고 사냥개를 다 풀어놨어요. 그래가지고 하나는 뭐 어리버리한 놈이고 하나는 아주 뭐 날렵해가지고 멧돼지를 잡는 거고 하나는 토끼 못 잡는 그런 사냥개예요. 근데 멧돼지 토끼 못 잡는 개는 멧돼지 잡아가지고 탁 물고 오는데 이 멧돼지 잡는 건 딱 잡아가지고 잘 잡죠. 날아가서 탁 잡았는데 잡아가지고 지가 먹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주인 입장에 어떻게 있어요? 걔는 뭐 마찬가지 그게 형벌이라는 얘기죠. 하늘에 가는 흐름이 있는데 지가 하늘의 이름을 따가지고 지가 잡아먹어가지고 지가 그걸 가로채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형벌입니다. 이게.
그리고 또 가겠지만 뭐 그러니까 근데 이게 이런 하늘의 예시가 아무 때나 오는 거 아닙니다. 때가 돼야 되고 다 오는데요. 이런 것들이 이제 제가 판단할 때는, 제가 볼 때는 우리 주위에 벌어지고 여러 가지가 되고 때는 분명히 이 어기와 관련이 있다고 보냐. 모든 걸 제가 어떻게 뭐 종합을 해봐도 이 주역을 종합하고 운기를 종합하고 또 제가 알고 있는 범위 내에서 예언서를 종합하고 이렇게 종합을 해봐도요. 분명히 하늘의 움직임이 있다고 보입니다. 그렇다고 뭐 아시지만 내가 열심히 기도하고 난 그런 사람 아닙니다. 예. 기도하는 게 아니죠. 나는 뭐 나를 위해서 내가 뭐 해달라 그런 적은 없습니다. 내가 하늘의 영향을 어떻게 입고 난 어떻게든 입고 쫓아가보고 싶은 사람이죠. 내가 입고 나를 위해서 뭐 해달라 그건 아닙니다. 그렇다고 그러니까.